대환란의 징조와 예수님 재림에 대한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미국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승인되었죠. 어, 암호화폐에 관해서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메타버스와 인공지능의 시대가 성큰 문이 열렸고 또 가상과 현실을 드나드는 시대의 문이 활짝 열렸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돈의 모습과 흐름은 그 시대를 대변해주고 있죠. 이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새로운 가상현실을 맞이하며 사는 그런 세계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각 나라마다 씨비디씨와 가상화폐가 사용되는 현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가속화되어 가면서 우리는 몸에 칩을 넣는 시간으로 달려가게 되겠죠. 앞으로 오 년 안에 세상은 급속하게 아주 빠르게 달라질 것입니다. 물살에 휩쓸리지 않으려면 세상을 분별하시고 기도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 묵상은 기본이고 또 말씀은 영이시고 생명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 성령 충만할 수 있고 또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시대의 흐름을 분별할 수 있도록 성경은 또 말씀하고 계시죠. 매일 최소 하루에 성경 열 장씩은 읽으시길 권유드립니다. 대환란의 시절은, 시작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어, 말씀하시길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포위되어 있는 것을 볼 때, 아, 그때는 대환란의 징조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은 성전터가 있는 곳이고 또 지금까지 유대교와 이슬람교의 싸움의 원인이 되는 장소 중에 가장 중요한 곳이죠. 이곳 예루살렘 성전터에서 유대인들은 아, 아직도 동물의 피제사를 지내려고 모든 것을 준비해둔 상태이고 또 이슬람교도들은 이곳이 자신들의 성전터라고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긴장은 현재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고 또 이로 인해서 이란과 헤즈볼라와 또 이슬람 국가들의 긴장된 모습이 이스라엘과의 더 큰 전쟁으로 야기된다면 대환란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과의 긴장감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환란의 시발점이 되지 않길 기도하십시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십시다. 제 동영상 어, 예루살렘 제삼 성전 누구의 성지인가 전쟁의 끝, 어, 이 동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성경에서는 이런 대환란을 겪을 때 예수님께서 어, 재림하시는 그 징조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이러한 징조도 성경을 통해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 성경에서는 우리가 이런 대환란을 겪을 때 어떻게 이 대환란을 견디고 또 피할 수 있는지 말씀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간략하게 정리해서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봐 주세요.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일 때 멸망이 시작된다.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큰 환란을 겪게 된다. 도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시골로 가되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도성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그 땅에 큰 고난이 따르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진노로 인해 임신한 사람들과 젖먹이는 사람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칼날에 쓰러질 것이고 모든 민족들에게 사로잡혀 갈 것이다. 예루살렘은 이방인들의 때가 찰 때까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된다. 해와 달과 별들에게서 표적이 보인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바다와 파도는 무서운 세찬 소리를 낸다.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는 것을 보고 두려움으로 실신한다. 그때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권세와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은 보게 된다. 대환란의 징조와 예수님의 재림은 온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 위에 덫처럼 갑자기 임하게 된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을 알아라. 그러므로 너희는 스스로 주의하라. 항상 마음이 방탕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생의 염려로 마음을 무겁게 하지 말라. 그날이 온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 위에 덫처럼 임할 것이다. 그러므로 깨어서 항상 기도하라. 장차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피하려면 예수님 앞에 서기에 합당하게 여겨지려면 깨어서 항상 기도하라. 아멘. 큰 환란을 이겨내는 방법을 지금 성경에서는 무엇이라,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항상 깨어있으라. 항상 기도하라. 스스로 주의하라. 술 취하지 말라. 마음을 방탕하게 하지 말라. 사는 염려로 마음을 무겁게 하지 말라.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적어놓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